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내용은 어떤 거냐면 이제 부캐릭으로 유튜 어, 부캐릭으로 이제 용땅이라든지 사냥을 해야 되는 그런 것에 대한 부분인데, 사실 이번에 용땅 다섯 배 이벤트, 어, 배율 이벤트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각성교본의 드랍률이 이번 주 업데이트 이후로 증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부캐릭을, 네, 이 부캐릭입니다. 구칠 구사칠사가 본캐가 아니라 부캐릭으로 이게 용땅을 돌고 있는데, 어, 용맹의 땅을 돌아서 돌아야 된 이유가 뭐냐면 아무 스킬 레벨 때문이겠죠. 스킬 레벨, 기술 레벨. 다들 이제 영광의 길 하시죠. 영광의 길. 영광의 길을 하시면은 이제 많이들 투력을 맞추시고 그렇게 하실 텐데 아마 스킬 레벨을 맞추시지 않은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모든 캐릭의 스킬 레벨에는 이제 이런 어, 심화 스킬들이 있습니다. 심화 스킬들. 심화 스킬들이 있는데 뭐 주력으로 사용되는 뭐 아크매지션의 차가운 안개 같은 경우에는 삼 레벨의 범위 증가가 있고, 그리고 뭐 서리빨 같은 경우에도 뭐 삼 레벨의 횟수, 횟수 증가 두 번 쓸 수 있죠. 이렇게 되면은. 그리고 뭐 마르경닥 같은 주력 사용 스킬에도 삼 레벨에 일 회 증가가 있고, 그리고 뭐 돌풍 같은 스킬에는 삼 레벨의 범위 증가, 사 레벨의 횟수 증가, 유성낙하 같은 경우에는 이 레벨의 도트 데미지 적용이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그냥 유성낙하만 쓰는 거랑 유성낙하가 떨어졌는데 밑에 이제 도트 데미지가 깔리는 거랑 아무래도 엄청난 효율 차이가 나겠죠. 특히나 이렇게 좁은 길에서 몬스터가 많이 밀려오는 영광의 길 같은 그런 맵에서는 더더욱 더 효율이 차이가 날 겁니다. 그리고 삼 레벨에는 쿨 타임 감소, 그러니까 쿨 타임 감소시키고 이 meteor 계속 깔 수 있는 이런, 이런 효율을 올리기 위해서는 사실상 부캐릭에 있는 그 스킬 레벨들 삼 렙까지는 다 찍어주신 게 좋아요. 평균적으로 거의 삼 레벨에 이렇게 심화 스킬이 있고, 뭐 물론 이제 이런 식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스킬 중에 뭐 여기에, 여기에 있는 음, 돌풍같이 사 레벨에 이렇게 횟수 증가가 된 스킬도 있지만, 솔직히 부캐릭을 사 레벨까지 찍는 건 좀 오바고 삼 레벨 정도까지는 솔직히 용맹의 땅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나이트메어라든지 이런 걸 충분히 찍을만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본캐릭 대신에 이렇게 부캐릭으로 용맹의 땅을 돌리셔가지고 삼 레벨 스킬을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물론 구원, 구원부터만 이제 나오기 때문에 그렇고, 평소에 이제 본캐 투력이 뭐 구천이고 뭐 부캐가 칠천 정도이면은 본캐릭은 제가 볼 때 스킬 레벨 오 정도? 오 정도가 되시고 난 후부터는 부캐릭의 스킬 작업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력으로 근데 부캐릭의 스킬 작업을 하, 하는 게 언제부터냐면은 어, 일단 본캐 투력이 한 팔천, 구천이 넘고 이제 영광의 길을 작업을 해서 영광의 길이 어느 정도 가닥이 나오시는 분들부터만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어떤 캐릭을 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헌터, 아크매지션이 일단은 무조건 두 개가 일 번이에요. 왜냐면은 헌터나 아크매지션 같은 캐릭은 추후에 어떤 컨텐츠가 나오더라도 일 티어로 사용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무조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는 디스트로이어. 네, 아무래도 디스트로이어도 스킬 구성상 자동으로, 자동으로 하는 플레이를 하는 뭐 영광의 길 같은 경우에서도 엄청난 효율을 보이기 때문에 헌터 그리고 아크매지션, 디스트로이어 이 세 캐릭만은 좀 신경을 쓰셔가지고 뭐 이렇게 지금 저처럼 부캐릭 용땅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성던 있죠. 뭐 공성길드, 성을 드시고 있는 길드에는 이제 연회장이라는 곳을 갈 수가 있는데, 연회장은 아시다시피 투력에 비례해서 몹들이 약해져요. 약해지기 때문에 그 성던을 도실 때 좀 신경 쓰셔가지고 부캐로 돌려주신다든가, 아니 평소에 평소에는 뭐 필라페 같은 데 사냥하시다가도 그냥 눈팅하실 수 있을 때는 부캐릭으로 나이트메어를 사냥하시면서 남해에서 교본 수급도 하고, 용땅 코인이 또 나이트메어 잘 나오죠. 나이트메어 잘 나오기 때문에 용땅 코인 같은 경우도 수급을 하는, 하는 동시에 이제 교본 수급할 수 있는 걸 이제 부캐릭으로 남해 같은 데서 좀 수급을 한다든지, 그리고 뭐, 뭐 그냥 일반 필드에서 사냥을 뭐 할 때 부캐릭으로 한다는 건 좀 약간 오반 것 같아요. 왜냐면 무게가 없으니까 좀 그런 부분은 좀 어려운 것 같고, 일단 지금처럼 이렇게 뭐 나이트메어 용땅 이벤트를 한다든가 아까 말했듯이 연회장, 이제 나이트메어 같은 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 아마 예를 들어서 십일 균열이 십일 균열이 어떠냐면 어 오만 사천의 전투력이 필요하죠. 근데 만약에 십이 균열이 나오고 십삼 균열도 나올 겁니다. 그쵸? 근데 만약에 십일 균열이라 그래서 오만 사천이, 오만 사천을 맞춘다 그래서 오만 사천 쉽게 깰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오만 한 육천, 칠천은 되고 조합이 좀 좋아야지 쉽게 깰 수 있는 거지, 오만 사천의 투력을 만족했다 해서 바로 쉽게 깰 수 있는 게 아니죠. 근데 만약 스킬 레벨을 올릴 수 있, 있으면은 굉장히 난이도는 쉬워질 거예요. 근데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십이 균열이 나왔어요. 십이 균열이 나와가지고 오만 칠천을 맞춰야 됩니다. 저 너무 높은 기준으로 말씀드려 죄송합니다. 일단 이 낮은 기준, 낮, 투력 낮으신 분들은 좀 낮은데 맞춰가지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십이 균열, 십이 균열이 나와서 오만 칠천 전투력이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힘들게 오만 칠천 전투력을 올려야 되겠죠. 근데 그 오만 칠천 전투력 올렸을 때 깰 수 있는 조합과 깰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못 깰 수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만약에 스킬 레벨을 미리 작업해 두시면 오만 칠천 딱 찍어버리면 깨질 텐데, 스킬 레벨을 작업 안 해주신 분들은 아마 오만 칠천 되면 어 안 깨지네 하셔가지고 또 오만 팔천, 오만 구천, 오만 칠, 오만, 육만 찍느라고 계속 재화를 투자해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좀, 지금부터 좀 신경 쓰셔가지고 미리미리 주력 캐릭인 뭐 아크매지션, 헌터, 디스트로이어 같은 캐릭을 스킬 레벨을 좀 올려주시면 추후에 들어가는 재화에 대한 부담이 더 줄지 않을까. 네, 더 줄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이제 요즘 제가 뭐 유튜브에도 많이 올렸고 방송 중에도 많이 언급하고 있는 뭐 삼헌터 이런 조합들에 대한 조합이 있으니까 솔직히 헌터 세 개를 전부 다 스킬 레벨 삼을 찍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 개인적 사견으로는 음, 아, 제 사견으로는 어, 그래도 좀 나눠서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헌터, 아크매지션, 디스트로이어 세 개 주력으로 찍고 어, 찍은 이후에 뭐 헌터 나머지 헌터들 찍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지, 헌터 헌터 헌터만 찍는다든지 그렇게 하는 거는 추후에 변수라든지 이런 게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나눠가지고 미리 주력 캐릭 위주로 찍어주면 어떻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좀 한 번 더 정리하자면은 네, 각 캐릭마다 삼 렙 정도의 많이 심화 스킬이 열립니다. <clears throat> 범위 증가, 그리고 뭐 또 삼 레벨에 뭐 쿨 타임 감소, <clears throat> 그 이 레벨에 뭐 추가 데미지 증가라는 이런 스킬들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모든 캐릭이 삼 레벨부터 굉장히 좀 크게 떡상을 하고 이거를 미리미리 작업을 해두시면은 그만큼 더 좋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용맹의 땅이라든지 여유가 되시면 용맹의 땅 할 때 부캐로 돌리신다든지, 성당 가실 때 <clears throat> 부캐로 돌리신다든지, Nightmare 가실 때도 좀 어차피 Nightmare가 약하니까 이제는 부캐로 돌리시면서 용땅 코인까지 같이 수급할 수 있게 <clears throat> 한다든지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 나중에 이제 새로운, 새로운 난이도의 용맹의 땅, 새로운 난이도의 이제 그런 컨텐츠가 나오더라도 쉽게 쉽게 미리미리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더 쉽게 지-, 진행을 할 수 있고, 그때 들어가야 될 재화에 대한 리스크도 좀 더 줄어든다. 아무래도 이런 부분을 좀 설명을 해드리는 그런 거고요. 용땅 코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뭐 패키지로 거의 수급을 하죠. 아마 근데 용맹의 땅을 배우를 지금 만들었기 때문에 용땅을 앞으로는 더더더 더더욱 더 돌기 쉽게 만들 수도 있어요. 뭐 패키지를 좀 싸게 나온다든지, 아니면 Nightmare 같은 데서 드랍률을 올린다든지, 푸시로 많이 준다든지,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이제 좀 신경을 써주신 게 더 중요하지 않겠나. 일단 오늘의 목, 오늘의 이 요지는 바로 부캐릭들, 주력 부캐릭들 스킬 레벨 삼 렙까지 만들어라가 요지입니다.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